또 어쩌라고? 어째? <laughs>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어, 뭐 해달라고? 엄마 잡아달라고? 잡아달라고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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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자두야, 자두 왜 뺏어가? 야, 우리 연두 벙찐데? 벙쪄. 뺏어가지고 거기다 가져간 거야? 이리 내시오, 이리 내시오, 이리 내시오, 이리 내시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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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 옆으로 또 지나갔어? 이리 주시오, 이리 주시오. 또 절대 안 내놓는 거 보시오. 이런. <laughs> 그래, 갖고 놀아라. 연두는 다른 거 줄게.